샌드백.
아니 이게 뭐야? 정리를 이런 식으로 하면 어떡하나? 똑바로 해놨어야지.
어, 아, 네? 아니, 이건 점장님이 실수로.
아, 뭔 소린지 하나도 모르겠는데 아무튼 다시 정리하도록.
어, 어, 어,
<laughs>
열받아! 점장님의 단 줄 알아! 선량한 알바의 날라차기! 받아라, 시급 올려줘 불주먹! 필살, 너나 잘해 주먹! 아, 이제 우와!
알아, 코코아 좀 마시.
샌드백 또 맞아!
음, 어이.
야,
아이 빨리 빨리 더 빠르게. 손이 보인다. 빨리 빨리. 으이? 손님들 기다리다 잠드시겠다. 더 빨리.
음, 음, 어?
이거 저거 요거 그거 저기도 여기도 거기도. 아니 거기 말고 저기 여기도 저기도 여기도 여기도.
어? 음. 알을 위해 내가 할 수 있는 일이 없을까? 아, <laughs> 자,
아우, 열받아! 내가 분해서 진짜. 어? 늘 뭐하고 있어? 어?
<laughs> 왔어? 짜잔.
어?
기분이 안 좋을 땐 평화하고 외쳐봐. 이렇게 평화. 아, 알아, 화났어. 평화.
<laughs> 이제 좀 풀리네. 마음의 평화 잘 받았어, 늘. <laughs>
헤헤.
어.